타로의 그림 열쇠의 가치는, 그래서 타로 카드를 보는 사람은 이 책을 무조건 볼 수밖에 없다. 아니, 근거가 어디 있어요? 찾다 보면 결국 여기밖에 얘기할 게 없어요. 그럼 뭐가 되느냐? 타로 카드가 무슨 뭐 신비한 어쩌고 저쩌고 뭐 신의 어쩌고 저쩌고 다 모르겠고요. 일단 상징으로 점을 보는 겁니다. 이 말밖에 못하게 돼 있어요. 그거 하나만으로 이 책은 연구윤리에 머네하는 모든 걸 이겨내서 타로 카드 하는 사람한테는 유일한 버팀목이 되는 책이에요. 물론 읽기 더럽게 어렵다는 거 말고 너무 힘들어. 그리고 이 이후부터 오컬트는 이제 절정으로 향해 갑니다. 이렇게 하니까 되던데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가장 정점으로 가가지고 늙어 죽을 때까지 돈 쪼들리는 거 없이 성공한 케이스가 알리스터 크롤리예요. 연금 받아서 연금 살, 받아먹고 살다가 갔어요. 이 사람은 기적 마법서에 나와 있는 그 말이 뭐냐면요. 타인의 자유를 해하지 않는 선에서 너의 마음대로 한다면 그것은 곧 진리다라는 표어가 있어요. 마법, 마법에. 근데 크로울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멋대로 해라. 그게 곧 진리다. 라고 하고요. 이, 시, 이 시점부터 문제가 좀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마법을 하기 위해서는 트랜스 상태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의식을 통해서 트랜스를 접하게 돼요. 이제 하이 매직, 이른바 ritual magic이라고 하는 게 특정 캐스팅, 특정 자세, 특정 마법진 이런 걸 이용해서 진짜 말 그대로 초현실적인 그 일을 벌리는 작업이거든요.
접신.
문제는 야, 안 되니까 약을 쓰자예요. 약과 성교, 난교 이런 것들을 해서 어떻게든 그 절정 트랜스 상태에만 도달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해서 실현을 시킵니다. 법정 증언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크로울리는 사람을 허, 뭐야, 하늘에 띄웠다라는 기록이 미국 법원 재판 기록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무죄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이지. 문제는 그런 용도가 있으면 야, 나도 선택받았으니까 약 빨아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게 돼버린다는 거야. 그래서 이 황혼기가 이제 육십구 년 그 우드스탁 이후로 찰스 맨슨 등 해가지고 이제 연쇄살인마들, 히피식, 히피를 완전 이용한 그런 악질적인 사람들에 의해서 완전히 가라앉게 됩니다. 뉴에이지도 이때 사실은 종언을 고했어요. 뉴에이지는 이제 문화적인 요소밖에 남지 않았을 뿐 뉴에이지가 추구하고자 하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어떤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메시지는 전부 다 실패했죠. 그러면서 오컬트도 이제 골로 갔습니다. 이걸 하는 사람들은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걸 만약 자기가 오컬트를 뭘 하겠다. 가장 유명한 사람이 이제 프란츠 바르본이라고 헤르메스주의 하는 사람들. 전 이쪽은 진짜 완전히 반대하거든. 헤르메스주의가 뭐냐면은 모든 종교의 모든 신은 전부 다 하나를 향한다. 그러니까 범신론인데 유일신론이에요. 근데 문제는 거기에 속해 있는 모든 요소들은 서양식으로 해석한단 말이지. 이거 거꾸로 하면은 오리엔탈리즘이거든.
자, 토트, 이집트 신, 헤르메스 해가지고 합쳐가지고 헤르메스 투, 아니 트리, 뭐야, 세 번 위대한 헤르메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믿어요, 걔네들은. 그래서 초능력을 벌이네, 뭐 마법을 쓸 수 있네, 에메랄드 타블렛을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해석을 했네 하죠. 뭐 근데 그게 현실로 뭐가 됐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세상을 바꿀 수 없잖아요. 차라리 낭만주의가 바꿨지, 바꾸려면. 누구 한 명의 성공, 예를 들어 누구 한 명의 어떤 뭐야 기적적인 발견 이런 걸로 세상은 바뀌었는데 실제로 전기를 발명, 발, 발견한 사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바뀌면 바뀌었지 얘네들은 사회적인 영향은 아무것도 이룬 게 없거든요. 유일하게 이룬 게 육십구 년 우드스탁밖에 없어요. 근데 뭐 그, 그, 그 육십구 년 우드스탁이 전쟁을 멈췄습니까? 멈추진 않았죠. 문제는 그런 상황에서 새로운 그 내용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이제 발전하면서 현실적인 메시지를 던져야 되는데 할 줄 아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이 서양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타로 카드에 대한 어떤 원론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고요. 해외에서 그나마 좀 남아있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그나마 좀 친숙할 거예요. 백배지극 있으신 분. 그 레이첼 폴락이라고. 이 사람 전공이 신화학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떤 이론적인 내용을 좀 제기하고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결국 쓴 내용은 개발밖에 없어요. 칠십팔 degrees나 뭐 다른 뭐야 하인들 뭐 이런 덱도 만들고 했는데 이 사람도 결국 한계에 부딪혔고 그냥 타로 카드는 문화적인 뭔가가 있으니까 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부흥이 될 거예요. 거기에서 딱 멈춰버렸어요. 그리고 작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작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암으로. 뭐 이제 끝났죠 뭐. 뭐가 없습니다. 연구자가 뭐 없어요. 네임드라고 할 만한 사람, 뭐 이 사람 말은 믿고 한번 볼만하다? 없습니다, 이제. 국내 타로카드의 역사는 우리나라에서는 타로카드를 맨 처음 들여온 사람이 이제 저기 이대, 이대에, 아, 원래는 숙대, 숙명여대 앞에 이제 카드장이라고 해가지고 거기가 구십사 년인가? 그때 오픈을 해요. 그게 처음 국내에서 상업적으로 타로카드가 판매되기 한, 판매된 시점이고, 그러고 있다가 구십팔 년쯤에 이대로 옮겨집니다, 여기가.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온라인 활동을 시작했고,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너무 이걸 혼자서만 파다가, 와, 이거 다른 사람들도 한대 하고 갔더, 갔더니만 뭐 이상한 소리만 하고 앉아있어, 다들. 그래가지고 많이 싸웠고, 뭐 제 그때 악명이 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죠. 제 건들면 좀 이상하다. 아무튼 쟤들 뭐야, 너무 사람이 극단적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시기예요. 그러다가 요새 해가지고 이제 뭐 타로 클럽 뭐 이런 식으로 오는데, 예를 들어 이제는 거의 상업화가 됐죠. 이제 이걸 뭐 자격증을 따가지고 뭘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니 사람 인생 가지고 얘기하는데 자격증이 어떻게 필요합니까? 해석도 제대로 못하고 시험 문제를 제가 이제 그 금은재 선생님한테 이거 요번에 자기가 본 시험 문제인데 한번 봐달라라고 했는데 문제가 이상하다. 그래서 문제집을 봤더만은 다 오답 이상해. 문제가 한 두 문제가 정답이 이게 정답이 아닌데 얘는 뭘로 이걸 주장을 하지? 싶을 정도로 이상한 이야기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는 인터넷에서 접속해가지고 오 분만 찍, 찍어가지고 틀리면 뒤돌아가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찍고 그러고 이제 나오면 오만 원 내고 자격증 받아가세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민간 자격증이라 증명도 안 됩니다. 그냥 지들 파벌이 만들어 놓은 자격증 따가지고 오면은 채용해 줄게. 이런 식이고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요. 국내에 타로카드 자격증이 이천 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서른 개 빼면 전부 다 일 년에 한 번도 자격증 발부를 하지 않습니다. 팔이에요, 팔이. 제일 많이 되고 있는 게 제가 지금 얘기한 그 시험 문제 낸 그쪽이 그나마 일 년에 한 뭐 삼백 명? 이 정도 지금 배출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그따위여서는 말이 안 되잖아요. 문제은행도 없는 것 같고 아마 똑같은 문제 돌려서 받겠지. 그래서 쇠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외부, 예를 들어 학술적으로 이게 무슨 증거가 있냐, 혹은 이런 걸로 사회 문제가 났을 때 야 얘네 이상한 애들이야 라고 했을 때 아니 우린 그게 아니라 공부를 제대로 해가지고 하는 사람이다 하고 꺼낼 수 있는 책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좀 저는 좀 야, 이대로 가다 망한다 하고 몇 년, 몇, 몇십, 몇십 년 전부터 얘기를 했고 뭐 성공하지 못했죠. 그런 단계에서 지금 좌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내 타로 카드는. 자, 그래서 이제 대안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 무조건 뭐 믿기만 하면 뭐 다 맞추고 뭐 그런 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어떤 원동력이나 지표점을 제시해주는 어떤 이정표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뭐 물론 이거 안 믿고 뭐 살 수는 없지. 대신 여기서 해주는 얘기가 어떤 그 기점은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선택을 앞두고 있는데 도저히 내가 스스로 결정을 못하겠다. 너무 많은 것들이 걸려있다라고 했을 때 보통 그런 사람, 그러면 사람들은 멘토를 찾아가든가 그마저도 없으면 점을 봐요. 최근 이십 대, 삼십 대들의 점 소비량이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육십 대의 점 소비량을 뛰어넘었어요. 젊은 애들이. 왜냐면, 왜냐면 친구도 안 만나요. 도움을 청하지도 못해요. 도움을 청하면은요, 내가 그 사람보다 모자른 사람이 돼요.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걸 들은 애는요, 너는 내가 이렇게 할 때 너는 뭐 했냐라는 핀잔을 들어요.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사회가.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서 점을 봐요. 그러면은 그 점 보는데 이상한 애들 하는 애들 얘기를 듣고 어떻게 가겠어요? 그러니까 그 사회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럼 최소한 우리가 점을 봐주는 사람 입장에서 영, 뭐야, 점을 보는 사람의 윤리라도 만들어 놓자 해가지고 이 선 이상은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선을 누군가는 그어주고 그걸 권장해줘야 되는데 돈 벌기 바쁘죠. 뭐 그냥 대충 뭐 말만 떠들면 삼십, 이십 뭐 맛볼 수 있어. 너도 이거 삼 개월만 배워봐. 이 꼴 나고 있는데. 그럼 당연히 야 저거 하나도 안 맞아. 그냥 재미로 봐. 이, 이걸 하면은 제대로 공부하는 사람 마음은 오-, 오죽하겠어요. 뭐 대안도 만들어야죠. 이런 자리를 많이 만들고 혹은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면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나, 혹은 뭐야 저 보다 올바른 방법으로 갔을 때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꾸준히 만들어가고 그런 출판물을 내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최선을 다할 건데 사용하는 입장에서도 뭔가 그 계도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아까 전에 얘기했던 질문을 제대로 해야 된다. 모르잖아요. 그냥 제대로 된 질문을 안 던지고 그냥 그거 대충 얘기해주면 돈이 나오는 상황이니 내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기존의 점술가들이 이, 이 부분을 얘기 안 하고 편취하는 이익은 저는 그거는 어, 잘못된 불법적인, 예, 그건 진짜 자기가 믿고 있는 자기가 배운 거에 대한 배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애당초에 돈을 위해서 배운 거지 너가 그걸 배워서 돈 버는 게 아니잖아. 이거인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이제 해석을 위해서는 이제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해서 키위를 예전에 카페 운영할 때 뭘로 했냐면은 각자의 영역에서 잘하는 걸 하자 였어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냈고요. 강의가 끝나면 그 시험을 통과시켜야만 강의를 다 들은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강의 시험 문제는 심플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가 과가 뭐예요? 혹은 직업이 뭐예요? 혹은 좋아하는 분야가 뭐예요? 한 다음에 그걸로 문제를 냈어요.
심플한 게 아니라 그건 논문 수준.
왜냐면은 타로 카드 이거 생판 처음 보잖아요. 그럼 이걸, 이걸 배우는 거, 진입하는 것부터가 장벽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여러, 당신이 하는 제일 잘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제가 그거에 맞춰서 설명해 주면은 아, 이게 그거예요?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팔 번 카드, 힘 카드가 있다고 칩시다. 힘 카드, 요리 이제 다들 할 줄 아시죠? 요리로 하면은 팔 번은 뭘까요? 라고 문제를 내는 거예요. 팔 번으로, 팔 번으로 대변되는 요리 방법이 있다. 이건 무엇인가? 라고 했는데 모른다고 하죠. 아니 이제 생각 이제 바꿔서 생각할 줄 모르니까 아직 배운 지도 얼마 안 됐으니. 근데 답을 딱 주니까 아 한단 말이야. 아이 맞네 하면서 정답은 수육입니다. 안에서 계속 끓이죠. 그럼 고기는 참아야죠.
네, 오랫동안 끓이는 거. 뚜껑을 닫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해는 되잖아요, 지금. 이게 근데 그렇게까지 돼요? 하면서 어, 근데 어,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 관심이 더 생기고, 그럼 이제 그럼 이거는 이거 맞나요? 하고 질문이 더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뭐 예를 들어 은둔자는 그럼 뭐예요? 하면서 이제 질문을 하고 서로 나눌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 할, 할 때도 최대한 질문을 많이 해요. 여러분들 나 오늘 털어먹는 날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했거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니, 제가 뭘 알아야 질문을 하죠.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반응이. 그러니까 많이 안타깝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분야에서, 그러면 내가 아는 분야에서는 이게 이거 이렇게 되던데 그럼 타로 카드로 이거 설명해봐 하는 것도 질문이에요. 그럼 제 나름대로 쥐어짜겠죠. 저는 그 분야를 모르니까. 그래서 치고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서로 늘어요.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그 와중에 교류하면서 아, 인간적인 유대감도 늘어나고요. 뭐 예를 들어 이제 금원자 선생님이라고 치면은 애들 교수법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일단 오, 오를 기본으로 들고 가겠네. 그럼 문제로 안 내지. <laughs> 답이 뻔한데. 자, 오 번 말고. 그럼 오 번이 할 수 있는 코트 카드로 문제를 내는 거야. 아이를 때려야 될 때는 언제이고 왜 그때 때려야만 하는가. 예를 들어. 그럼 이제 그걸 코트 카드로 설명을 해봐라 라고 하면은 교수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 뭐 이런 문제를 다루냐, 이거 어렵다 한단 말이지. 근데 내 분야도 아닌데 그걸 내가 알면 안 되지. 근데 뭐 그거 가지고 문제 어렵다고 나한테 뭐라고 하더라고.
어렵지.
그러니까 이런 어떤 소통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분야에 따른 소통을. 그걸 안 하면은 키워드는 멈추고요. 고인물화 돼, 고인물화 돼가지고 무조건 이거야라고 가르치면 그 순간 끝납니다. 시대나 상, 상황, 사회에 따라서 키워드는 항상 바뀌고요. 사람에 따라서도 상, 항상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건 무조건 이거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석해야 돼라고 하는 사람은 그 순간 이제 도태될 겁니다.
걸러져요.
예, 그 점만 잘 들고 가시면은 어, 크게 어긋난 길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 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 아, 그림 열쇠가 워낙 이게 번역하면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뭐 개인적인 문제들도 많았고 해서 멘탈이 많이 망가졌었는데 여러분들 보고 이제 얘기를 좀 하니까 뭔가 좀 용기도 생기고 <laughs> 좀 어, 참 다행이다 싶어요. 아예 그냥 그 방구석에 처박혀서 글만 쓰다가 그냥 끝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불길한 상상도 많이 하던 요즘이라 코로나 끝나고 그래도 이렇게 사람 본 게 처음이고 오늘 보신 분들 오랜만에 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뵌 분들도 계시고 다 좋은 인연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